함수 f에 대해서 f의 역함수가 존재하고 임의의 실수 x, y에 대해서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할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. 일단은 먼저 여기다가 이거는 자리 바꾸면 x랑 y 바꾸면 역함수가 떨어져 나가는데 그냥 요거냐고 물어본 거야. 이건 제일 쉬워. 여기다가 x랑 y에다가 둘 다 영, 영을 집어넣어. 그러면 얘는 요렇게 돼서 없어져서 f의 영은 영이야. 알겠지? 그래서 이거 맞아. 그 다음에 니은 f의 이가 일이면 f의 삼이 인지를 봐볼게. 그럼 여기다가 일, 이를 집어넣으면 음, 니은도 뭔가를 넣는 거야. x랑 y에 일, 일 집어넣으면 이 나와. 요렇게. 근데 에프에이가 일이야. 그럼 따라서 이 에프의 일이 일이니까 에프의 일은 이분의 일이 나와. 이해돼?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삼을 찾을 거면 x에다가 이하고 일을 집어넣는 거야. 그럼 여기가 삼 나와. 그럼 얘는 f의 이 더하기 f의 일이잖아. 근데 얘가 일이고 쟤가 이분의 일이니까 에프의 일이 이분의 삼이야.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야. 이것이면 이게 맞는지 보는데 f의 역함수 띄려면 x랑 y 자리 바꾸면 에프의 일이 이면 에프의 사가 팔인지를 물어본 거야. 이것도 쉬워. 여기다가 x에다가 일, 일 집어넣어. 그럼 에프의 이는 아까 이거랑 똑같지? 이 에프의 일이니까 얘가 이야. 그럼 사야. 에프의 사는 엑스와이에다가 이, 이를 더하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이, 이 넣는 거야. 그럼 요렇게 나와. 그럼 팔 나오지. 그래서 얘는 맞아. 이해돼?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번은 이거는 그냥 하지 말고 얘를 A, 얘를 B라구나. 우리 역함수 구하기 싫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럼 이제 x랑 y 자리 바꾸면 리을은 f의 a가 x인 거고 f의 b가 y인 거야. 이해돼? 얘네들 역함수니까. 근데 얘네들을 더한 게 우리가 지금 여기다가 넣으면 x, y에 a, b를 집어넣어봐. A 더하기 b는 f의 a 더하기 f의 b야. 근데 얘가 x고 y잖아. 요렇게. x랑 y 자리 바꿔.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자리 바꾸면 역함수가 붙어. 요렇게. 근데 얘가 뭐였어? 얘였고 얘가 얘잖아. 그럼 이거 성립하잖아. 그치? 그래서 니은만 빼고 다 맞네. 사 번.